안녕하세요. eighty-one English 독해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분사다 이렇게 제가 써놨는데, 여러분 분사라는 거 제가 옛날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분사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렇게 했는데, 현재 분사는 생겨먹은 형태가 동사의 뒤에다가 ing 형태를 붙어서, 붙여서 현재 분사 쓴다. 마치 동명사하고 똑같아요. 그 생겨먹은 거는. 과거 분사는 어떻게 해요? 그 동사 표에 보면은 과거 분사가 있죠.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해가지고 동사 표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는 뭐 좀 특이한 거, cut이라든가 put 이런 거, read 이런 거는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다 똑같아요. 발음만 다르고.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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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put, put은 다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read 같은 걸 read, read, read 이런 식으로 발음하고, 그 다음에 뭐 완전히 다 틀린 거 에이비씨가 다 틀린 거 write, wrote, written 이런 것도 다 그 세 개가 다르고, 어쨌든 근데 이 분사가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있는데 현재, 과거는 알겠어. 현재, 현재, 과거는 과거. 과거 분사는 뭐예요? 그 도대체 과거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과거 분사는 형용사예요, 여러분. 분사는 형용사예요. 정체가. 제가 그렇게 하면 편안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분사가 왜 만들어졌냐? 제가 여기 그 글자 이렇게 써놨죠. 분사는 부족한 형용사를 메꾸려고 나타난 놈들이다. 현재, 과거 분사 둘 다 마찬가지예요. Sleeping baby, 에, 자고 있는 아이, crying baby, 울고 있는 아이, a running man, 달리고 있는 남자. 자, 우리가 형용사라는 걸 보면은 뭐 키가 크다, tall, short, 작다, pretty, 이쁘다, beautiful, 아름답다, 뭐 어마어마한 형용사 단어들이 많아요. 어. 그런데 그 형용사로 표현이 안 되는 상황이 너무 많아요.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이라는 형용사를 따로 만들 수가 없어요. 단어도 없고. 울고 있는 이란 형용사가 없다고요. running, 달리고 있는 이란 형용사가 없어요. 근데 쓰기는 써야 돼. 왜? 아, 명사에 대한 상황을 설명해 줘야 되거든. 형용사라는 건. 어. 예를 들어서 girl인데 어떤 걸 pretty girl, 예쁜 girl. 어, 예쁜이라는 건 pretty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쓰는 거예요. pretty. 어. 키 큰 girl, tall girl 쓰면은 돼요. 단어가 있으면은. 근데 울고 있는 girl. 아니 girl이라는 거를 설명하는 거에 여러 가지 상황 설명을 하고 싶지 않겠어요? 언어인데. 근데 울고 있는 이런 형용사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울다라는 동사에서 그거를 경우에 따라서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를 차, 차용을 해가지고 형용사처럼 빌렸습니다. 울고 있는 걸 그럼 crying girl 이렇게 쓰는 거예요.
왜냐면 girl이라는 명사를 현재 그, 그 현재 그 모습을 표현을 해주기는 해줘야 되거든. 울고 있는 소녀. 명사를 수식하는 거 아니에요. 명사의 어떤 상태를 저기 설명해 주는 게 수식이라는 개념이니까. 이거 crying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형용사가. 그러니까 동사에다가 ing 형태나 아니면 뭐 pp 형태, 과거분사 형태로 해서 형용사처럼 쓴다. 음. 그래서 한 단어는 한 단어가 될 경우는 이렇게 sleeping baby, crying baby, running man 이렇게 앞에다 쓸 수 있어요. 단어가 하나로 구성되면. 근데 baby는 baby인데 이렇게 여러 단어가 필요해. 침대에서 자고 있는 baby. 그러면 이게 뒤에 씁니다. 침대에서 자고 있는 이라는 한 단어는 당연히 없어요. 그러니까 slee, 어, sleeping baby in the bed baby. 그건 안 돼요. 한국어에서는 되지만. 그 다음에 a baby crying in the room. 그냥 crying baby는 돼요. crying이 한 단어니까 울고 있는 아이. 근데 방 안에서 울고 있는 이라는 거를 표현하는 한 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단어가 한 단어가 넘어가면 뒤로 붙어가지고 명사 뒤에서 이렇게 현재 분사 형태로 해서 수식을 해준다. 또 rising sun, 떠오르는 태양. rising 하나면은 뭐 충분하죠. 되죠. 어. 근데 동쪽에서 떠, 떠오르는 태양 그런 거를 말하고 싶다 그러면은 the rising sun 뭐 예를 들어서 in the east 뭐 이런 식으로 the rising in the east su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러면 the sun rising in the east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뒤로 붙어야 되는 거죠. My wife is a working man, 일하는 여자다. 그러니까 뭐 직업을 가진 여자다 그 소리고. Look at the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아이를 봐라. 근데 look at the sleeping baby는 sleeping이 한 단어니까 되지만 저 그 이 문장 같은 경우에 여기 마우스 이 문장 같은 경우 근데 어, 저 방 안에서 자고 있는 애를 애를 봐라 하면은 look at the sleeping in the room baby 이렇게 못 쓰는 거예요. 그럴 땐 look at the baby를 앞에 끌어놓고 sleeping in the room 그걸 뒤에다 붙여요. 방 안에서 자고 있는 이런 길잖아요. 단어가 한 단어가 아니니까 뒤에서 해줘야 돼요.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이건 뭐 구르는 돌에 이끼가 끼지 않는다 그 소리고. 음, 여기 있네. The sun. Sun은 sun인데 그냥 rising sun 해버리면 떠오르는 태양인데 그게 아니라 in the morning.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 아침에 떠오르는 이라는 한 단어가 없다. 그래서 the sun 다음에 뒤에 아침에 떠오르는을 붙여줘야 된다. The sun rising in the morning give hope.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은 희망을 준다. My wife is a professor. 교수긴 교수인데 어떤 교수? Teaching students at college. 어, 그 칼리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분사라는 거는 형용사다. 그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는데 어떤 때 현재 분사를 쓰고 어떤 때 과거 분사를 쓰냐 하면은 현재 분사는 어, 예를 들어서 요런 것처럼 sleeping baby 하면 한 단어인데 이렇게 그 얘가 이 baby가 어, 지금 자고 있다라는 상태로 이렇게 앞에서 말할 때 현재 분사로 그렇게 한 단어를 쓸 수 있고 또 그 baby가 baby는 baby인데 한 단어가 아니에요. 침대에서 자고 있는 baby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뒤에서 쓰는데 그러면 분사를 쓰는데 현재 분사를 써야 되는지 과거 분사를 써야 되는지. 여기 예를 들어서 sleep 동사 원 어, 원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은 현재 분사꼴이고 sleep의 과거 분사면 slept가 되거든요. 그러면 baby slept in the baby는 왜 안 되고 sleeping in the baby, 즉 현재 분사는 저때 쓸 수 있고 과거 분사는 왜 못 쓰냐? 과거 분사는 수동태예요, 의미가. 어, 그러니까 baby는 baby인데 sleeping in the baby, 침대에서 자고 있는, 이 자고 있는이라는 그 주체가 baby가 맞느냐? 걔가 지금 자고 있는 거냐? 실제 걔가 주체냐? 그러면 현재 분사를 써요. 이렇게 현재 분사 써요. 어, 근데 뒤에 나오겠지만 예를 들면은 뒤에 나오겠지만 이런 거. Hotel built in nineteen fifty, 어, fifty. 그러면 천구백오십 년대 지어진 호텔이거든요. 이 뜻이. 근데 과거 분사를 썼어요. 왜 현재 분사를 안 써요? 왜 여기다가 왜 여기다가 왜 이렇게 안 쓰냐고요. 분사를. 같은 분사인데 왜 과거 분사를 쓰냐 이거지. 현재 분사 안 쓰고. 그건 뭐냐면은 build가 짓다 안 해요. 그럼 현재 분사는 요 앞에 있는 명사, 꾸미는 명사가 주체가 돼야 된다며. 근데 호텔이 빌딩을 하는, build를 하는 주체가 되면 안 되죠. 호텔이 막 져요, 자기가? 막 <laughs> 자기가 자기를 져. 어, 건설을 해나가. 말이 안 되는 거. 호텔은 수동태, built. 누군지 모르지만 사람들에 의해서 지어진 존재죠, 호텔은. 어, 그럴 때는 수동태를 씁니다, 이렇게. 음, 그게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의 차이고요. 아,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앞으로 분사 좀 몇 개 아마 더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분사가 어떤 놈이냐 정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문장 샘플을 몇 개 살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